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아침에 일어났는데 비가 내리네요. 여기 중부지방은 오늘도 흐리면서 계속 비가 온다고 하네요. 우리 다육마님들 요즘 날씨가 변동이 심하죠. 우리 요럴 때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즐거운 다육생활 되시기 바라면서 오늘도 준비한 아이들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1번입니다. 1번은 정말 우리 다육마님들이 쓰시기에 아주 좋으면서 딱 사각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아마 빨간 포트 하나 딱 데리고 들어와서 예쁘게 새 옷을 입혀주면 좋은 그런 화분이죠. 이렇게 다리도 잘 되어져 있고요. 아주 깜찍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저도 이 화분은 쓰지만 앞에다가 쪼로록 놓으시면 아주 깔끔하고 그런 스타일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한 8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8.5cm, 전체 사이즈 7cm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 색감은 5가지 컬러로 되어져 있고요. 또 가격도 너무 착하죠. 이렇게 불구멍 잘 되어 있어요. 개당 4,000원씩. 그러면 5개에 2만원이죠. 요거 1번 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2번입니다. 2번은 캔디 화분이에요. 일상방 캔디 화분이죠. 요것도 아주 작으면서 깜찍한 얼굴, 깜찍한 우리 캔디 화분이에요. 이렇게 되어 있죠. 하나같이 다 틀리면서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네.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캔디 화분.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요, 한 7cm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 6.5cm, 내경 사이즈 5cm 정도 딱 떨어지는 이렇게 예쁜 아이들입니다. 여기 보시면 물구멍도 되어져 있고요. 다리는 4개로 사각으로 되어져 있는 이 아이들. 여기도 이렇게 딱 정리하시기 아주 좋은 그런 스타일이죠. 요것도 개당 10,000원씩 5개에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2번이었습니다.
네, 3번입니다. 3번은 요 화분 휘경도의 화분이에요. 아, 가벼워요. 아주 가볍게 생겼고요. 이렇게 예쁜 코사지에다가 예쁜 리본을 딱 포인트로 주고 딱 흰색 바탕입니다. 그래서 아주 더욱 깔끔한 스타일이죠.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물구멍 좀 보세요. 시원하게 되어져 있는 이런 형식의 화분들이에요. 네, 아주 가벼워서 우리 다육마님들이 쓰시기에 정말 안성맞춤이죠. 딱 너무 포인트로 이렇게 예쁜 장미를 해놨고요. 요거는 사이즈가 10.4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 9cm, 내경 사이즈는 한 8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다리도 요거는 이렇게 되어져 있으면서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 아이들 개당 10,000원씩 5개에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번입니다. 4번은 바이수공방분이에요. 아마 바이수공방분 제가 소개시켜 드리면서 이렇게 예쁘다고 하고 가볍다고 하고 하죠. 정말 우리 다육마님들이 구매하신 분들이 너무 예쁘고 가볍고 정말 짱이래요. <laughs> 그 정도로 아주 예쁘게 나왔어요. 요거 제가 조금 큰 포인트로 하나 이렇게 넣어드렸고요. 색감은, 바디 색감은 제가 다 틀리게 해서 넣어드렸고요. 앞에 코사지도 이렇게 예쁜 아이들로 준비를 해보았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한 7.4cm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 7.8cm, 내경 사이즈는요 6.7cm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굉장히 가볍게 하면서 다리도 너무 정교하게 잘 붙어 있죠. 요거 국산 수제 화분입니다. 하나하나 이렇게 만들어서 붙여서 한 요런 아이들이죠. 요거 개당 16,000원씩 4개 하면 64,000원이 나오는데요. 제가 이거 구매하시는 분에게 꼭 선물을 드립니다. 할인이 안 돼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두 아이 두 아이 이렇게 선물로 드리면서 64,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번입니다. 5번도 바이스 공방분이죠. 여기 좀 보세요. 아주 예쁘죠? 아, 요거는 노란색의 이런 바디를 가지고 있는 아주 예쁜 이런 아이들. 그 다음에 요 리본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리본 붙여놓고 꽃 이렇게 장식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다 아이들이 잔잔한 꽃으로 되어져 있어요. 받아보시면 더 흐뭇하시고 더 좋아하시는 이런 아이들이죠. 아주 깔끔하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요거 같은 경우는요, 사이즈가 똑같아요. 7.3cm 나오고요. 내경 전체 사이즈 8cm, 내경 사이즈 한 7cm 정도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이렇게 이쁘게 되어져 있죠. 요것도 개당 16,000원씩, 4개 하면 64,000원. 제가 여기에다 포인트 2개로 해가지고 요거 선물 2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5번이었습니다. 네, 6번입니다. 6번은요, 요거 서연공방 화분입니다. 서연공방, 아마 제일 많이 가지고 와서 판매하는 아이가 아닌가 싶어요. 정말 다육마님들이 너무 좋아하시고요. 사이즈, 그 다음에 앞에 코사지 이렇게 되어져 있으면서 가격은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죠. 정말 하나같이 너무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색감은 5가지 컬러로 되어져 있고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한 10.4cm 정도, 10.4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 9.3cm, 내경 사이즈는요 8.3cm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사이즈도 좋으면서 이렇게 예쁘고 다리도 물구멍도 시원하게 잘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죠. 요거는 개당 10,000원씩 5개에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3번입니다. 3번은 도양화분이죠. 도양화분 이렇게 귀여운 아이들 오늘 또 가지고 왔네요. 이렇게 이쁘게 되어 있죠. 물구멍도 잘 되어져 있으면서 유약 처리 전혀 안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다 이런 아이들이 다 수제로 만들어 놓은 그런 아이들이랍니다.
참 깔끔하게 아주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스타일 이런 아이들. 네, 뭐 도양하면 우리 다육마님들 사이즈 색깔 너무 잘 아시죠? 5가지 컬러로 되어져 있죠. 그 다음에 요거는 사이즈가 7.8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 8cm, 내경 사이즈 7cm 정도 나오는 요런 아이들이에요. 요거는 개당 9,000원씩이에요. 그러면 6개죠. 그러면 54,000원이 나옵니다. 54,000원에다가 요렇게 예쁜 아이, 이렇게 예쁜 아이, 오늘은 요거 빨간색, 아우 정말 포인트로 딱 줄 수 있는 요런 아이 선물로 드리면서 요거 6개 54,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번이었습니다. 네, 4번입니다. 4번은 돌담공방분이에요. 돌담공방분. 요거는 아주 앞에 포인트 좀 보세요. 포인트 장미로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다 하나씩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물구멍, 다리도 아주 앙증맞게 잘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바디 색감이 흰색이기 때문에 어떤 다육이를 심어놔도 아주 예쁜 그런 아이들이죠. 이렇게 다 있는 이런 아이들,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네, 네, 요거 사이즈는요 13cm, 전체 사이즈 11cm, 내경 사이즈 9.5cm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요거는 개당 25,000원씩, 그러면 75,000원이죠. 5,000원 꼬리뜨기에서 할인해드리고요. 요거 두 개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4번 3개에 70,000원에다가 서비스 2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4번이었습니다. 5번입니다. 5번은 서인경 화분이에요. 서인경 화분 아주 예쁘게 나왔죠. 이렇게 예쁘게 나온 이런 서인경 화분 하나같이 너무나 정말 요번에 아주 특이한 색감이죠. 이렇게 나와 있고요. 유약 처리 전혀 안 되어져 있으면서 이렇게 물구멍 잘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되어져 있죠. 물구멍이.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한 9cm, 전체 사이즈는 10.8cm, 내경 사이즈는 한 9.7cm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예쁘죠? 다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는 요 아이들. 개당 12,000원씩 4개 하면 48,000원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면서 여기에는 요거 하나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주 잘 되어져 있고 유약 처리 안 되어져 있는 요 아이들. 네, 5번, 5번, 5번이었습니다. 네, 8번입니다. 7번과 8번 똑같은 아이들이에요. 근데 앞에 바디 색감이 조금씩 틀리기 때문에 제가 7번, 8번 이렇게 나누어서 번호를 매겼고요. 요거는 한타색으로 되어져 있죠. 색감은 비슷비슷하게 넣어드렸고요. 크기가 이렇게 조금 틀린 것으로 이렇게 넣어드렸어요. 예쁘죠? 색감이 참 고급지면서 유약 처리 전혀 안 되어져 있죠. 우리 원화분, 우리 다육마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화분, 물마름이 너무 좋아서 우리 초보 다육마님들에게도 너무 좋은 그런 아이들이에요. 초보 때는 아이들이 너무 예뻐서 물을 자주 주려고 하는데요. 그런 것들을 아이들을 이렇게 흡수를 잘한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 화분을 쓰시면서 일주일에 한 번씩 주신다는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환경에 따라서 차이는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라면서, 요거 같은 경우 사이즈 10.8cm, 전체 사이즈 11.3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10cm 정도 나오는 요 아이들 다 24,000원짜리예요. 그리고 요거 24,000원짜리, 요거 10.8cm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10.5cm, 전체 사이즈 10.5cm, 내경 사이즈 9.2cm 정도 나오는 요 아이들이에요. 아주 예쁘죠? 색감도 예쁘고요. 앞에 이렇게 코사지도 제가 나름대로 또 세트 세트 맞춰오면서 예쁜 걸로 골라왔지요. 이렇게 되어 있는 요 아이들, 요것도 개당 24,000원짜리. 그러면 3개 하면 72,000원이죠. 꼬리띠기 2,000원 하고요. 선물은 이런 식으로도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8번 3개에 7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화분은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다담다육 이야기 사랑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는 우리 다육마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벌써 금요일입니다. 우리 다육마님들 한 주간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행복한 한 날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